지상님이랑 진짜 처음 해보는데. 제 개인적으로 지상님 팬이에요. 분권을 열일곱 방이나 맞추신 그의 분권 실제로 맞아보고 싶다.
분권.
예전에 테크에서 와, 아, 아 리리를 잘 모르신다고요?
날먹하지 마세요. 이상하게.
어, 슬슬 발동. <laughs> 아, 이런 거, 이런 거. <laughs>
아, 너무한다. 아, 너무한 거 아닙니까?
아, 이렇게.
아, 너무해 진짜.
<laughs> 다시. <laughs> 미안해.
예, 죽여버려요, 죽여버려요. 제 계정이긴 한데 제 계급은 아니거든요. 어, 죽여버려, 죽여버려. 아. 어, 나이스.
아유.
죽여버려요 그냥.
<laughs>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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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, 역시 이 맛이야. 이 맛이야. 아, 옆으로 피하시네. 아, 이 맛이야. 아, 좋아. 아, 아, 나 앉았는데? 어, <laughs> 나 앉았는데? 나 앉았는데요? 제대로 한다.
분권. 죽여버려, 죽여버려, 죽여버려요, 죽여버려요. 아, 까비.
제대로 합니다. 가자.
오, 나이스.
아, 어퍼가 이기네.
팽으로 피했으니까요.
아, 아까워.
죽여버려, 죽여버려, 죽여버려요.
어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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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아깝다. 죽여버려요. 지금이야, 지금이야. Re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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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d.
아, 짜릿하다.
아, 나 강등 뜨겠는데? 아, 아, 짜릿하다. 아, 이 맛이야. 아. 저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. 짜릿한 거. 아, 어, 다행이다. 와, 분권 봐. 아, 깜짝이야. 아이, 너무하시네. <laughs> 두 번은 안, 당- 안 당하지. 아, 어? 아, 아, 분권? 어, 뭐야. 아이씨. 아, 어필 걸리네. 어, 뭐야. 무섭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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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어, 어, 또 레드 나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아이씨. 어, 씨, 다행이다. 어, 한 번 더. 아니, 안 자는데? 와, 저거 잘 쓰시네.
죽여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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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버려.
아, 나 풀었는데. 아씨, 나 풀었는데. 풀었어, 풀었어.
어, 뭐야, 옆잡기? 아, 끝났다.
아,
일 대일.
힘들다. 힘들어. 아, 진짜 분권, 분권을 몇 대 맞은 거야. <laughs> 분권을 몇 대 맞은 거야.
열, 열일곱 대 맞아야죠.
열일곱 대. 또 나와. 꿈에서도 맞겠다. 네. 아, 지금 근데 지상님이랑 하면 짜릿하다, 진짜.
무섭지 않아요? 벽에 이렇게 있으면?
아니야, 무서운 거보다 짜릿해, 그냥. 무슨 공포영화, 공포영화 보는 것 같아. 깜짝깜짝 놀라는 게.
네, 미샤님 들어가세요. 얼른, 얼른 주무세요.
미샤님 들어가세요.
우리도 자야 되는데. <laughs>
벌써 밤샜어.
어? 안 걸렸. 없다. 지, 지사.
와, 그래도 이 시간에 많이 보신다.
아, 포라면 진짜 플레이 가지고 욕을 먹어요. <laughs> 진짜. 저도 막 퍼킹 저스티스 뭐 이러면서.
<laughs> 퍼킹 저스트. 아니야, 그거는 그동안 너가 업적이 많아서 그래. 그동안 한 업적이 많아서.
어, 왜, 왜 안 걸리지?
걸려야 되는데. 그거 뭐지? 스샷 봤어?
무슨 소리?
어제 뭐지? 무른님 만 명 찍은 거?
예. 그냥 저 보, 저 잠깐 보고 있을 때 그때 만 명 찍었던데.
미쳤어. 철권 방송을 어떻게 만 명을 찍어. 대단하다 진짜.
진짜 오픈빨 오진다.
어, 오픈빨 진짜. 야, 오픈빨인데 만 명이면 씨. 와, 웬만한 진짜 메인 메인 비제이급인데. 아, 맵을 모르니까 벽걸 벽 재는 게 안 돼, 잘. 벽을 잘 재야.
맵을 잘 모르겠죠?
어,
이런 걸 다 그 연습 모드로 연습을 하고 해야 될 것 같아.
그니까 대충 벽걸이가 어느 정도 어느, 어느 정도다 하면은 그냥 날려서 뒤자세로 때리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힘들어. 이렇게. 아, 이거 안 맞는다니까. 어, 다행이다.
와, 나이스.
아,
아,
Round two.
아, 어, 어, 다행이다.
오, 나이스. 오,
어, 아, <laughs> 왜 돼?
레버가 좀 안 맞으신가? 오, 나이스.
아씨. 아, 그럼 또 애들. 왜 안 맞아?
오, 뭐야.
왜 안 맞아? 내 애들 썼는데. 아, 전 뭐야?
저거 모으는 건데 맞추고도 그거 카운터 나도 풀 수 있는 스턴이에요.
날먹. 아, 저, 전현전에 날먹. 이거 다음에 애들.
아, 너무하다 진짜. 너무 날먹하시는 거 아닙니까? 아, 너무하다. 오, 나이스.
와!
어, 까비 까비 까비.
어, 다행이다. 다행이다. 어, 어,
어, 거리가 안 돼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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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
죽여버려, 죽여버려, 죽여버려.
오늘도 아주 똥을 뽑으러 왔구만.
저, 저 지금 지상님이라고 있어요.
재밌냐 철권이? 난 기상했다 이 새끼.
<laughs> 아, 파이터 가야지. 올라가자. 지금 원 주인님이 오셨어요, 지금. 이 방의 주인님이 오셨어. 아, 저는 아셀러스가 아닙니다.
아유 허리야. 이 아이폰이다.
아니요, 이거 에스 팔.
아, 다르나?
네, 그게 잘 안 꼽아진대요.
다른
와, 이번에 씹혔어.
자. 아, 이거 걸릴 때 됐는데.
나이스.
아, 와구, 씨.
붕권. 잡기. 오, 이걸 풀었어요?
막 눌렀어, 그냥. 상식이 없지, 그냥.
죽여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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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버려! 죽여버려!
<laughs> 어, 이제 애들 애들 리치 짧아졌나?
와,
왜 안 맞지?
애들 리치 좀 짧았을 거예요.
짧아졌다고.
아마도.
어, 방금 맞을 소리 같던데.
아,
이건 프레임 때문에 못 앉은 거고. 어, 아셀러스 엠비씨 홈 and 어, no no.
아, 뭐야.
아셀러스 in 서울.
나 애들 했는데. 나 방금 애들 했어.
아셀러스 in 서울.
나 애들 했단 말이야.
저도 근데 서울 갈 수도 있어요.
유도.
아, 일하러?
네.
아셀러스하고 같은 곳.
아마도요? 근데 같은 곳에, 같은 곳에 배정받을 수가 있나? 잘 모르겠어요.
아, 저 뜨는 거나 기계면 안 되겠다. 오케이, 하나 알았어. 오케이, 가만히.
이거 가만히 있으면 그거 바닥 됨. 와, 나이스.
아이씨, 붕권.
와!
아이씨.
오씨, 벙커 쩔어.
붕붕. 저때 기 한번 모아주셔도 됩니다.
아이씨.
<laughs>
아, 이런.
땅땅땅.
백플립을 십사리 쓰면 안 되겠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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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와, 이런 거 피해주고.
아니, 지상님 붕권 보고 이런 거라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?
아이. 아, 무서워. 존나 무서워. 뭘 할 수가 없어.
그거 주고 레드! 레드 지금이야! 오!
어, 저, 저를 어떻게 알았어?
개망.
아, 안 돼.
아, 이렇게 레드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. 아, 안 맞아요. 오, 뭐야? 아, 짠손.
오, 오, 짠손이가. 짠손이 왜 나오지?
나는 알고 있었지.
알고 있긴 개뿔.
뭘 알고 있어요. 그냥 지는 거면서. 모르고 짠손.
<laughs> 모르고 찬성.
아, 안타깝다.
아, 이번에 뜰 것 같은데, 나? <laughs>
Lili 잘 모른다는데 날먹하니까 좋습니까? 좋습니까?
네. <laughs>
너무한다.
죄송합니다. 원래 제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. 야, 나 그래도 지금 붕권 한 다섯 대 넘게 맞았어.
더 맞아야죠.
<laughs>
계속 맞아야지.
야, 노이, 노이로제 걸리겠다, 진짜. <laughs> 진짜. 아.
잘한다.
사, 사핑, 사핑이나 한번 해보고 싶다. 애들만 쓰게.
지금 시청자분들 한 백 명 정도 보고 계시는데 제가 봤을 때 한 팔십 명은 자는 것 같아요.
켜놓고 주무시고 계셔, 지금.
네.
아, 안 걸리네.
아이고, 어려워.
야, 진짜 붕권 한 대 맞으니까 정신, 정신을 못 차리네. 아우.
이제 뜰 것 같은데? 어, 떴네요.
맞다.
아, 근데 지상님이랑 하면은 뭔가 온몸이 짜릿짜릿해요, 진짜. 아까 막 붕붕 맞을 때 진짜 짜릿짜릿했어요. 너무 짜릿했어. 아, 이렇게 뜨고 마네요.
어... 하필, 하필 또 무한맵이야?
뭐야? 아, 오늘 운, 운까지 좋아. <laughs> 리리한테는 그래도 데미지 나오거든. 아, 근데 이 맵, 이 맵도 처음인데 이거 무한맵인가?
그냥 무한맵.
와, 맵 진짜 좋다.
와, 그래픽 보소.
아, 한번.
어, 고인물 맵이다. 고인물 맵.
어,
<laughs> 썩었네, 썩었어. 씨.
아, 안 들어가고? 아, 저 원투 왜 했니?
고인물 맵.
어? 아우, 짧아, 씨.
땅. 오, 왜 안 맞아? 땅, 땅. 동광.
애들.
와.
안 죽을 텐데.
양아치.
<laughs> 애들. 잡기.
아.
<laughs> 잡기. 애들.
어.
아이.
와, 뭐야, 이거 어떻게, 어떻게 막았어?
아, 어. 아!
백플립으로 걸어다니다가 <laughs> 정이고요. 형은 분권 맞고 죽을 것 같아요. 아.
오, 잡기.
카운터 잡기. 제자리 꺾기.
어, 똑같, 똑같이 나왔어.
<laughs> 애들. 어. 다시 한번. 아이씨.
이 맵이 원래 어두웠나?
캐논.
밝을걸요? 아니면 라운드?
계속 어둡냐?
근데 이거 밝은 편 아닌가요? 이 맵? 뭐야?
뭐야? 나 뭐, 뭐 하는 거야?
죽여버려, 죽여버려, 죽여버려!
아이.
아, 밝고 너 밑에서 봐서 그렇구나.
아.
밑에서 보면 완전 밤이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맞네.
와, 파이터다.
아니, 씨. 랜 이제 없으면 가자, 이제.
수고하셨습니다.
더 할 거 없지. 아유, 그냥.
수고하셨습니다.
저 마지막으로 한번 돌려볼게요, 그럼. 아, 진짜 노란 거 찍고 가고 싶은데.
야, 너랑 지금 한 계급 차이야.